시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 어제 탄핵 반대 집회 요청이 오일팔 민주광장에 왔다는 거죠?
네, 일단 전광훈, 전한길 씨도 그랬지만은 안정권이라고 같은 극우 유튜버 아니습니까?
네, 네네.
예, 거기서 문의도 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불허하셨어요?
그렇습니다. 그 오일팔 민주광장이나 금남로는 그 자리가 계엄을 옹호하거나 내란을 획책하는 그런 사람들의 그 발을 들일 수 없는 곳이죠. 거기는 전두환 군사 쿠데타 세력들을 물리쳤던 곳이기 때문에 그 절대 거기에 발을 들일 수 없다.
예.
이런 것이 시민들의 생각이고, 어제도 그제도 토요일 날도 여기가 어디라고 와라는 그 구호를 시민들이 계속 외쳤고 정말 어마어마한 세력들이 몰려들었는데요. 꼭 저는 그 느낌이 팔십 년 계엄군들이 이제 광주로 진입해 들어오는, 그래서 그런 느낌을 광주 시민들이 다 느끼면서 뭐 그 팔십 년에는 무서웠지만 이번에는 무섭진 않았지만은 모욕당했다 그럴까?
음. 모욕당했다. 예, 그렇죠.
예, 어떤 그 금남로나 오일팔 광장에 이 계엄을 옹호하고 헌법을 부정하고 내란을 획책한 어떤 그런 구호를 외치러 전국에서 정말 광주 시내에 들어오는 그 버스들이 끊이질 않았어요. 줄을 지어서.
예, 칠십몇 대가 들어왔다고 하고 보니까, 예.
예. 뭐 수백 대입니다. 수백 대.
수백 대.
그리고 예, 저도 직접 목격했고 그 자리에 우리 광주 시민들은 여기가 어디라고 와 이런 걸 외쳤는데 그 저쪽에 세이브코리아 대열에 가서 본 사람들을 보고 올 때 우리 시민들 탄핵 비상계엄 정말 주도했던 사람을 탄핵하자라고 하는 광주 시민들은 다양한 생각으로 자유롭게 발언도 하고 눈빛도 교감하면서 이 금남로를 또 오일팔 광장을 지켜야 되겠다 이런 마음인데, 저쪽 이 광주 밖에서 온 수많은 버스로 동원되어 온 사람들의 눈빛은 어떤 사이비 종교 어떤 그 막 뭐라 그럴까 엄청나게 광주를 그냥 죽이려고 온, 비웃으면서 비양거리면서 예예 그런 걸 많이 느꼈다고 합니다.
교회에서 많이 왔더라고요. 예.
예.
어제 이, 어, 탄핵 찬성 집회가 있다는 걸 알고 뒤늦게 광주 시민들이 듣고서 자발적으로 모인 사람들이, 어, 금남로를 가득 메웠다라고 하더라고요. 예.
네, 저쪽 어, 광주에 몰려드는 외부 세력들은 수백 대의 차에 끊이지 않고 광주로 진입해 들어오는 정말 광주 민주화 운동의 그 성질을 훼손시키고 진압하겠다는 진압군 느낌이 들 정도로 몰려들었는데, 우리 광주 시민들이 정말 자발적으로 금남로와 광장을 가득 메워줘서 솔직히 처음에는 너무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어서 겁도 났지만은 우리 시민들이 더불어 같이 나와서 지켜줘서 그들이 금남로나 오일팔 민주광장에 발을 딛지 못하도록 했고, 그들이 많은 사람들이 정말 광주로 몰려들었지만 또한 우리 광주 시민들이 우리가 지켜야 될 정말 이 또 계엄 세력을 우리가 막아내야 되겠다. 팔십 년 전두환 쿠데타 계엄 세력을 막아낸 것처럼 윤석열 계엄 세력을 반드시 막아낼 뿐만 아니라 그들을 처벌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으로 다시 한번 모여들었습니다.
그런데 국민의힘 측에서 광주 시민을 모독하지 말라라면서 마치 광주 시민들까지 윤석열 탄핵에 반대하는 것처럼 호도하더라고요.
음. 제정신이 아니에요, 거기.
네, 정신 차려야 됩니다.
제정신이 아니에요. 일부러 광주로 간 겁니다, 일부러 지금. 그리고 그 동원됐던 버스가 어디서 왔는지 그 버스에 사람들 헷갈리지 말라고 그 푯말을 붙여놓잖아요. 거기 보면 교회가, 예, 교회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뭐 지역명, 네.
그 교회명도 나중에 한, 하나하나 불러드릴게요. 자.